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영적 존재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은 영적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육체 안에 보이지 않는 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천사도 영적 존재고 인간도 영적 존재인데, 천사는 육체가 없는 영적 존재고 인간은 육체가 있는 영적 존재입니다. 천사는 육체가 없기 때문에 한번 타락하면 영원한 타락입니다. 회복이 없습니다. 돌아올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회개도 없습니다. 용서도 없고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만 기다리는 존재가 천사입니다. 그러니까 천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사는 겁니다. 그런데 인간은 육체가 있어서 그 육체의 정욕 때문에 연약해서 실족하고 시험 들고 넘어질 수 있지만 육체가 있어서 회개할 수 있습니다. 육체가 있어서 하나님을 모실 수 있습니다. 육체가 있어서 죄사함을 받을 수 있고 은혜 받을 수 있고 육체가 있어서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성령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영적 생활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과 대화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기쁘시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천사가 흠모하는 겁니다. 찬양 중에 천사도 흠모하겠네. 그리고 인간은 육체가 있기 때문에 복음을 전할 수 있어요. 천사는 복음을 전하는 존재가 아니고 인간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맡기신 겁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 영적 존재에게 영적 생활하라고 에덴 동산을 지어주신 겁니다. 그 에덴 동산은 영적 존재가 영적 생활을 하는 영적인 공간입니다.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영원합니다. 하늘나라가 영계이기 때문에 영원합니다. 천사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영원합니다. 인간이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영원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 물질적 공간이기 때문에 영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마귀를 심판하시고 형벌의 날에 마귀를 불못에 보내기로 작정하시고 실행하시면 이 세상은 끝납니다. 그래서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 이후에 보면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이 땅에 있는 모든 체질이 다 불에 타서 녹아지려니와 하고 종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질계의 물질이 다 사라지면, 물리학의 과학자들의 이론에 의하면 물질계의 물질이 사라지면 물질계는 탁구공만 해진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늘이 불에 타서 큰 소리로 떠나고 녹아질 때, 그때를 성경은 종말이라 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세상 임금이었던 마귀에게 있어서 영원한 공간은 불못입니다. 그래서 음부도 들어가는 곳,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보면 음부도 들어가는 곳, 거기가 불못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인간이 왜 영적 존재가 되었나요? 성경은 온통 영적인 이야기만 합니다. 하나님이 영이다. 말씀이 영이다. 성경에 있는 말씀들이 다 영적인 것이요, 영적인 말씀이요, 영적인 것을 소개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걸 이성으로 읽으면 성경의 말씀이 깨달아지지 않습니다. 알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성령을 받으라고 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영이다. 말씀이 영이다. 죄가 영이다. 구원이 영이다. 천사가 영이다. 마귀가 영이다. 성령이 진리의 영이다. 회개가 영이다. 기도가 영이다. 예배가 신령과 진정 영이다. 신유가 영이다. 귀신을 쫓아내는 축사가 영이다. 성경은 온통 온통 영에 대한 말씀이 가득합니다. 천국이 영이다. 영계다. 그러므로 여러분, 영적 세계를 알려면 우리가 영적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예민해야 되고, 육안이 있는 것처럼 영안도 있고, 육의 몸이 있는 것처럼 영의 몸도 있다는 거예요. 영의 몸을 입을 때를 우리가 부활이라고 말하는, 부활도 영입니다. 예수님의 재림도 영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우리 인간이, 인간은 이 죄 문제를 해결하고 천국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영적인 것이 단절된 것, 영적인 것이 닫힌 것, 영적인 것이 막힌 것, 이걸 풀고 문을 열고 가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영적인 문이라고 말씀하셨어요. I am gate. 나는 문이다. 네 문을 열어라. 내 이름을 부르고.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에도 천국에 열쇠가 있다. 열쇠. 천국에 가는데도 문이 있다. 그런데 그 문이 나다. 내가 천국으로 들어가는 문이다.
여러분, 왜 예수 믿습니까? 살려고요. 살려고 해야 영안도 열리고, 살려고 해야 예수도 바로 믿을 수 있고, 살려고 해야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냥 주시려면 주시고 마시려면 마시고 하는 자를 도와주시는 것이 아니라 정말 살려고 하는 자를 도와주신다. 살려고 하면 시험 들 이유가 없습니다. 살려고 하면 봉사하다가 시험 들지 않습니다. 살려고 하면 전도하다가 시험 들지 않습니다. 살려고 하면 시험도 들지 않아요. 시험 들지 않으니까 실족하지 않아요. 넘어지지 않아요. 넘어진다 해도, 해도 오뚜기처럼 일어나는 능력이 있는 자가 살려고 하는 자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습니까? 그러면 살려고 성령을 받으시는 겁니다. 아, 그 성령 왜 받아야 돼? 살려고 받는 겁니다. 육체가 있는 동안에 영적 생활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왜요? 당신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모든 말씀들이 다 영적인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감람산에서 부활의 증인들 오백 명 있는 앞에서 올라가면서 영적 생활을 승리하는 방법, 영적 존재가 영적 생활을 승리하는 비밀, 그 비결, 그 능력은 성령 받는 것이다. 성령 받아서 권능을 받고, 권능을 받아서 부활의, 예수 부활의 증인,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부활의 증인이 된 자, 그런 자들을 내가 데리러 온다. 내가 영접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영적 존재, 영적 생활이 성공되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